미국에 공장 안 지으면 관세 100%. 지금 한국 반도체가 다시 협상 테이블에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미국이 반도체 관세를 국가별 협상으로 결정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최근 미국은 타이완에게 관세 15%까지 낮춰주는 대신 타이완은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대거 짓는 조건으로 총 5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합의했습니다. 공장을 지으면 생산량의 2.5배까지, 관세 면제 완공 후에도 1.5배까지 혜택을 주는 파격 조건입니다. 문제는 한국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도 이미 미국에 각각 370억 달러, 38억 달러 투자를 약속했지만 미국은 타이완 기준을 그대로 적용하느냐는 질문에 국가별로 별도 협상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타이완 협상이 끝나자 이제 압박의 방향은 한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관세를 무기로 한 미국의 요구는 다시 시작됐고 한국 반도체는 또 한 번 선택을 강요받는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